야, 며칠, 며칠 너무 평범하게 지금 어저께가 너무 평범해서 오늘이 조금 특별해졌는데, 어, 바람 왜 이래? 시원해? 바람이 엄청 부는데 많이 춥진 않습니다. 지금 이십 도로 찍히잖아요. 그러면 추운 날씨는 아니란 얘기죠. 그리고, 어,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삿포로 같은 경우는 삿포로 역에서부터 오오도리까지 아주 바둑판식으로 정갈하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큰 길변에서는 그렇게 길을 잃는 일이 없다. 여기 보시면 리카상도 있고, 네. 저기 앞에서 보통 사진을 많이 찍으시고요. 그게 아닌 경우는 보통 어디냐 이거. <clears throat> 네, 여기 대로변이 되게 의미가 있는 곳인데, 그 뭔 얘기라도, 어, 오사카 여행을 가시면 보통 구리코상이라는 그 러닝 입고 있는 친구랑 기념사진을 많이 찍으시는데, 어, 솔직한 얘기를 왜 찍는지 잘 모르겠고요. 저는 이제 안 찍긴 하는데 그거보다는 오사카 여행을 잘 안 가긴 합니다. 제가 지금 볼거리가 걸려갖고 감기 기운을 겸하고 있어서 조금 목소리가 안 좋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여기서부터 삿포로역까지 걸어가는 구간은 사실 재밌는 길이, 어, 여러분들이 오가면서 삿포로 여행을 하면서 한 번쯤 꼭 보셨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에요. 아마 제 말은 재미없지만 영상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호가 상당히 길군요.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리네. 어, 신호가 길어요. 뭐 다 따로따로인가? 어, 됐다. 그리고 항상 느끼지만 삿포로 사람들의 패션은 도쿄와는 많이 다른, 다른 옷의 종류와 다른 패션, 그리고 다른 색감의 느낌이라는 걸 자주 느꼈습니다. 이상하게 좀, 어, 우리나라 트렌드랑도 조금 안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따가 저녁에 친구를 만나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요. 어, 따로 뭘, 친구가 술을 안 먹는다 그래서 길게 얘기 안 할 수도 있고, 그때는 유튜브를 안 찍을 것 같기도 해서 지금 부지런히 좀 찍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재즈 카페가 있었네? 아, 저런 데는 미리 좀 가볼 걸 그랬다. 좀 아깝네요. 제가 여기 예전에 오전에 와서 촬영해 본 적 있는 곳이네. 맞네. 촬영해 봤는데 한산합니다. 뭐 거의 교통정보 수준의 영상이 나와갖고, 오늘은 그래도 오후라서 사람이 꽤 있고, 오늘 토요일이라서 사람들이 좀 있네요. 날씨 생각보다 좋고 오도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메가돈키구나. 가도 돼요? 아, 아직 아니네. 생각보다 여기가 신호가 길어서 이거는 내선순환 트램 같은 거. 저게 아마 스스키노에서 어디였더라? 스스키노에서 다누키코지까지 왔다 갔다 하는 이백 엔짜리 메트로, 메트로란다. 저기 트램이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돈키호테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여행 올 때마다 돈키호테를 가지 않습니다. 뭘 사는 게 없어서 보통은 아무것도 안 사요. 이번에도 마스크도 있어서 홍삼도 있어서 이번에 산 게 없어요. 보통 들어올 때 면세점에서 딱 그 두 개만 사는데 예전에 쓰던 마스크도 남아 있었고, 갑자기 한국에 <clears throat> 저걸 타면 어, 다누키코지까지는 조금 쉽게 갈 텐데 아니구나. 니시, 니시온초메까지 가는구나. 아까진 갔을 텐데 그냥 걸어갈게요.
네, 여기 이제 다누키코지. 저녁에 어차피 다시 올 거니까 지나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야 그나마 좀 찍을만 해서. 안 그러면 너무 약간 골목으로 들어간 순간 너무 노잼이더라고요. 네, 바람이 불지만 많이 추운 날씨는 아닙니다. 이십 도 정도 되고요. 삿포로 사월 날씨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둑판 같은 도로죠. 생각보다 공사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대로 쭉 가면 삿포로역이 나오겠죠? 물론 그 전에 오도리 공원이 먼저 나오고, 그래서 오도리 공원이 중간에 걸쳐 있는, 그러면은 여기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 삿포로역이죠? 음. 저걸 타면 직관적으로 이동이 가능하죠. 생각보다 속도가 빠른 것 같진 않네요. 아니, 저거는 개인적으로는 저처럼 영상 찍으시는 분들이 저걸, 어우 근데 안 되겠다, 저 사람 많다. 영상 찍으시는 분들이 저걸 이제 타서 창가 쪽을 찍으면 조금 괜찮은 영상이 나올 수도 있을 건데, 지금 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요.